네, 이 시간에는 낭만에대하여 간주에 대해서 좀 다뤄볼게요. 아, 연주가 좀 이렇게 쉽지는 않아서 한번 잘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아주 어렵지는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전체 한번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. loop station으로 반주, 반주를 깔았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부분에서 좀 약간 원곡보다 좀 빨리 한 것 같은데 아무튼 반주를 빨리 녹음하다 보니까 네. 아무튼 그 부분에서 보시면은 어, 일단 마디수로는 마흔한 마디째 보시면은 겹음으로 치셔야 돼요. 자, 먼저 손의 움직임이 좀 많겠죠. 아무래도 그러면 겹음 치니까 삼 번 줄 오 플랫, 이 번 줄 육 플랫 이렇게 누르시고 두 개 치시고 이 상태에서 일 번 손을 그대로 일 번 손가락을 밑으로 내려서 오 번, 일 번 줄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일 번 줄 오 플랫, 이 번 줄 육 플랫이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두 칸 옆으로 횡으로 이동해 주세요. 다시 또 내려오고 원래대로 일, 이, 삼, 사 다시 또 돌아 올라와요. 그렇죠. 쉽죠. 여기서. 그리고 다시 위에를 다시 쳐주고 아까 돌아왔던 거 맨 처음에 다시 그대로 돌아오는 거예요. 치시고 어, 사십일 마디 보시면, 사십이 마디 보시면 이제는 이 번 줄, 삼 번 줄 오 플랫, 오 플랫. 왜 이렇게 누르냐면 일 번 줄 오 플랫, 오 플랫도 있기 때문에 하고 일, 이 번 줄 다시 하고 다시 이 번 줄 팔 플랫, 삼 번 줄 구 플랫 다시 그대로 두 칸 밑으로 횡으로 내려주시고 다시 일, 이 번 줄, 아니 이, 삼 번 줄 오 플랫. 여기가 제일 핵심 포인트겠다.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그 다음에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사십삼 마디 보시면 이 번 손가락으로 칠 플랫을 삼 번 줄 칠 플랫, 그 다음에 일 번 줄 칠 플랫, 오 플랫까지 십육 비트죠. 그 다음에 이 번 줄 팔 플랫, 삼 번 줄 칠 플랫, 이 번 줄 오 플랫, 이 번 줄 육 플랫, 이 번 줄 오 플랫 두 번. 그 다음에 삼 번 줄 칠 플랫, 삼 번 줄 오 플랫, 뭐 이 번 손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해서 중심을 내려주셔도 돼요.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빠른 플랫이거든요. 사, 오, 사, 칠 하고 사 번 줄 칠 플랫, 그 다음에 사 번 줄 육 플랫, 다시 그리고 삼 번 줄 사 플랫. 여기까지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
그렇죠? 그 다음에 어, 사십오 마디 보시면 사 번 줄 칠 플랫, 그 다음에 사 번 줄, 아니 사 번 줄 칠 플랫 새끼로, 그 다음에 사 번 줄 육 플랫 칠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줄 사 플랫, 그 다음에 사 번 줄 칠 플랫 사 플랫, 칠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줄 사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줄 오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줄 칠 플랫, 그리고 이 번 줄 오 플랫, 일 번 줄 오 플랫, 이 번 줄 팔 플랫, 육 플랫, 오 플랫, 그리고 다시 오 번 줄 칠 플랫을 위로 쭉 누르면서 이 번 줄 개방현 하면서 내려가죠. 그 다음에 이 번 줄 개방현 일 플랫 연달아, 그 다음에 삼 플랫, 이 번, 일 번 줄 개방현, 그리고 이 번 줄 일 플랫에서 영 플랫까지 풀링 하고 삼 번 줄 이 플랫, 그 다음에 다시 이 번 줄 일 플랫, 일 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이 번 줄 삼 플랫, 일 플랫 개방현 하고 하고 되돌이표로 돌아오죠. 자, 다시 한번 여기를 한번 사십삼 마디부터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자, 이렇게 되겠죠. 다시 한번. 자, 처, 처, 처음부터 한번 다 들, 들려보려, 들려드려 볼게요. 되겠죠. 자, 다시 한번요. 밤늦은 하면서 노래가 딱 이 절이 들어가겠죠. 자, 이것으로서 간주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